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네, 저희 카페에 지금 질문이 좀 옛날 질문이긴 한데 지금 좀 중요한 내용이어서 설명을 좀 같이 드리려고요. 뭐냐면 지금 판금을 모델링을 하고 났다는 거죠. 판금 파트 모델링을 완성을 하고 지금 작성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필요 없는 여기 설정 하단부에 설정 탭으로 전개도 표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사용하고 싶지 않다 라고 지금 질문을 주셨거든요. 근데 일일이 지우시는데 이거 문제가 좀 있어요. 왜 그러느냐? 자, 요거 좀 중요하니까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판금 작업을 하시잖아요. 자, 일단은 제가 치수에 상관없이 판금 파트 하나만 만들겠습니다. 판금에 베이스 판금. 자, 이렇게 판금 파트 하나 만들었죠. 근데 이 상태에서 저희가 펼치기를 누르면 전개도 나오는 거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디자인 트리의 세 번째 탭에 가시면 아직까지는 네, 전개도가 지금 설정으로는 만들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제가 여기 지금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자, 이렇게 저장을 좀 했습니다. 자, 지금 외부 파트로 저장을 하고 나서도 전개도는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자, 제가 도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트를 자, 도면으로 만들어서 그럼 옆에 팔레트가 나오고 여기 전개도 이런 거 나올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오해하실까봐 이거 전개도 안 하고요. 그냥 정면도 하나만 뽑겠습니다. 자, 정면도 하나만 만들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도면 만들고 있는 중에도 이 설정은 지금 보이세요? 도면 실행하는 순간 나오는 거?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작업이 돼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제가 도면 만들었죠. 자, 그럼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자, 도면 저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모델링을 열어보니까 지금 여기 어때요? 나 이거 더블 클릭했을 때 전개도가 지금 나온다는 거죠. 근데 나는 이 설정이 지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 이거 날렸어요. 그럼 다시 원상태로 돌아갔죠. 저장. 그리고 나서 제가 방금 전에 했던 도면 다시 열어볼게요. 자, DRW 도면. 그럼 보이세요? 지금 전개도를 찾을 수 없다. 그러면 그냥 도면은 열리긴 하겠지만 나중에 얘를 클릭했을 때 전개도 체크하면 어때요? 전개도 또 살아나죠? 그러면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부품 열어보면 이거 또 생길걸요? 네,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모델링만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 이거 안 만들어져요. 이거 상관없어요, 전개도. 근데 여러분들이 2D 도면까지 작업을 하셨다, 이런 식으로 지금 평면도 오토캐드 방식의 2D까지 도면을 만들었다라고 하신다면 모델링에도 전개도에 대한 view는 저절로 자동 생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삭제를 하더라도 일단은 도면을 다시 실행하는 이상 무조건 자동 생성 될 수밖에 없다는 거. 결론은 네, 그냥 삭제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사용을 안 하시면 되겠죠. 네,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카페에 답변을 드리다가 지금 저도 여기 지금 밑에 아래쪽에 답변을 드리긴 했거든요. 답변을 드렸는데 결론은 자동으로 생성이 된다는 거로 네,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되시고 또 도면 작업 하시는 분들은 아, 또 그런 연결고리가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